이거는 또 주연 배우 두 분한테 묻고 싶은데 혹시 영화 보시면서 정말 아쉬웠거나 욕심났거나 이거 조금 나왔으면 좋겠을 텐데 아니면은 촬영을 했는데 뭐 좀 어떤 상황상 삭제가 됐을 수도 있고 그런 아쉬웠던 욕심났던 점 그런 장면들 있을까요? 네, 정가은 배우님부터.
지금 오늘이 15금이죠. 오늘 지금 방송한 게 15금이라서 굉장히 진한 러브씬이 있었는데 그게 오늘 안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뭐 비플릭스에서만 무삭제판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것도 살짝 솔직히 개인적으로 꼭 챙겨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오늘 못 봐서 너무 아쉽네요. <laughs>
그 본인의 그런 장면들을 못 봐서 너무 아쉬운 거네요.
뭐 본인인지 누군지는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곽필제 배우님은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CG가 조금 더 <laughs> 자연스럽게 들어갔으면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머지는 이제 제가 부족한 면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더 성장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정가은 배우님은 감독님의 어떤 장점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곽필제 배우님은 감독님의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감독님은 두 배우분들의 장점 한 번씩 다 말씀해 주세요.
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감독님이 이제 이 영화를 만드신 뭐 취지 뭐 이런 거 아까 말씀하실 때도 말씀을 하셨지만 사람이 다 내가 지금 현재 겪는 일, 내 입장에서만 그 상황을 보지 사실 다른 사람 입장에서 보는 거는 굉장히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마인드를 항상 가지고 계신 게 저희 촬영하는 현장에서도 늘 아니 저분이 감독님인가? 아니면 무슨 막내 스텝인가? 싶을 정도로 감독님이 항상 늘 솔선수범하셔가지고 정말 발로 계속 뛰어다니시고 조 감독님인가? 싶을 정도로 <laughs> 정말 너무 열심히 현장에서 내가 감독이라고 해서 막 되게 꼰대같이 <laughs> 굴지도 않으셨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배려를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막 제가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배려를 해주셔서 굉장히 편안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분위기 좋게 촬영을 잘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네, 필제 배우님은요?
감독님은 굉장히 좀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항상 저희가 찍으려고 했던 시나리오에서 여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라는 거를 잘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촬영하면서도 뭔가 딱 경직돼 있는 분위기가 아니라 자유롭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해가지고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좀 많이 재밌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감독님께서 되게 아버지처럼 다른 분들 저 막 다 챙겨주셔가지고 정말 재밌고 행복하게 촬영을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아버지 같은 감독님 배우분들 칭찬해 주신다면.
<clears throat> 아버지가 먼저 얘기하면 <laughs> 실제로 처음 미팅해가지고 하는데 술을 이제 한 잔 마시고 아버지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사석에서 막 아버지라고 하는데 곽필제 배우 먼저 말씀드리면 원래 조금 고등학생 때인가 그때부터 이제 배우 연기자의 꿈을 갖기도 했고, 근데 이제 마땅한 기회가 이제 많이 오지 않았고, 그리고 또 본인이 그거를 음악을 또 좋아해가지고 음악을 또 만들고 하는데, 특히 연기 이전에 또 음악도 제가 그 기억상실증이라는 곡하고 저 이제 헤어졌잖아가 이제 원제는 이제 필제 스피커 이렇게 나오는데, 두 곡의 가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뭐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같이 이렇게 좀 생활하면서 보면 허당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이렇게 가벼운 듯 하면서 어디서 이제 진중하게 얘기할 때는 또 생각이 되게 생각보다 깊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뭔가 내가 하려는 꿈을 하나 딱 갖고 그거를 겉으로 드러내지 않은 채 혼자 열심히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조금 잘 됐으면 하는 생각으로 돼 있고, 정가은 배우님은 아까도 말씀 한번 드렸는데 처음 봤을 땐 바보가 <laughs> 아니, 사람이 너무 순수해가지고 너무 또 순수하면 저 이선이 조금 영악한 면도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너무 노력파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끊임없이 자기가 이제 안 보이는 곳에서 대본도 거의 그냥 다 떨어질 정도로 그 정도로 매일 보시고, 그 덕분에 좀 여기까지 영화가 잘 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예능이면 예능, 방송이면 방송 이런 것도 모두 다 잘 하시지만 이번에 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이 별 볼일 없는 인생이 하나의 좀 기회가 돼가지고 조금 보다 많은 기회가 주어지면 더 많은 속에 감춰진 에너지를 더 발산할 수 있는 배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현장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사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감독님이 너무 착하셔가지고 현장에서 바본가?
서로가 서로를 바본가 생각을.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으셨어요.
그러면은 기자간담회는 이제 정리할 거고요. 오늘 소감이랑 또 마지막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저희 영화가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계속 이런 데서 말하는 게 맞는가 싶긴 한데, OTT나 이제 큰 대자본의 어떤 영화들, 그리고 그러면서 B급 대한 영화들이 또 많이 사라지고 기회가 없고, 그런 차원에서 저희 영화가 뭐 C급까지는 아닌데 저 혼자는 D급 영화라고 칭하고 싶은데, 좀 대중성을 조금 가져가면서 그러면서 예산이 이제 많이 들이지 않은 이런 영화를 제작하는 비플릭스 같은 곳이 조금 저나 여기 출연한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분들한테 이런 기회가 좀 많이 주어져야, 이 영화에서 제가 바라는 거는 큰 건 없고요. 뭐 한 명의 배우라도 이 영화를 통해 가지고 조금 더 큰 곳에 기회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저희 영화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정가은 배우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감독님 말씀에 조금 더 반대적인 의견을 <laughs> 꼭 큰 영화 아니더라도 사실 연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그럴 기회가 없어서 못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뭐 A급, B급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정말 배우들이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뭐 우리 영화 제목도 뭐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지만 우리 인생도 뭐 누구 인생을 내 인생을 함부로 누가 쟤는 별 볼 일 있고 별 볼 일 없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영화도 뭐 별 볼 일 있는 영화가 있고 별 볼 일 없는 영화 이런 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많이 열린 마음으로 영화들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신인 배우들이 아직까지 깨고 나오지 못한 배우들이 많이 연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곽필제 배우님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냥 모든 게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포토타임 가진 후에 모든 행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자리 빼주시고요. 저희 포토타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정가은 배우님부터 먼저 무대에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면서 다양하고 예쁘고 멋있는 포즈 한 번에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섹시한 포즈 있나요? 네, 모델 같은 뭔가 멋있고. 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배우님 계속 있으시고요. 우리 곽필제 배우님이랑 같이 투샷으로 한번 또 찍어볼게요. 풋풋한 커플 느낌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한쪽씩 볼하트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손하트 한번 하시고 화이팅도 마지막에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그리고 감독님까지 함께 해서 한번 다 같이 또 찍어볼까요? 다 같이 볼하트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네. 귀엽게, 네. 감독님 익숙치가 않으셔가지고. 다 같이 화이팅! 별볼생 화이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지금 자리에는 같이 못했는데 다른 배우분들 또 영화 관람하신 출연하셨던 분들 다 계실 텐데 다 같이 내려와 주시면은 같이 한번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화 출연하셨던 분들 우리 애기 배우도 있고 20대 이선 역할 해주셨던 분들도 계시고 다들 내려오셨나요? 이쪽으로 조금 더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포즈 한번 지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별볼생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예쁘게 하트 하나씩 지어주세요. 손에 하트 하나씩 지어주세요. 네, 그리고 별볼생 화이팅 하고 마지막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내려오셨던 배우분들 다시 자리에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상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우님들도.